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 박사입니다. 2022년 1월 18일 화요일 상반기 한국형 FIT 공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태양광 파랑 박사에서 2022년 상반기 한국형 FIT 제도를 Q&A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꼼꼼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2022년도 한국형 FIT부터는 탄소 검증 모듈을 사용해야지만 참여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맞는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작년까지는 탄소 미검증 모듈로 시공을 해도 한국형 FIT 참여가 가능했으나 올해부터는 탄소 배출량 830 이하의 탄소 검증 모듈을 사용한 태양광 발전소만 한국형 FIT 참여 가능합니다. 2022년도부터는 태양광 모듈 탄소 인증제 제도가 1등급에서 4등급까지로 기존 3등급까지에서 4등급까지로 한 단계가 더 추가됐습니다. 1등급 탄소 배출량 670 이하, 2등급 탄소 배출량 670 초과 730 이하, 3등급 탄소 배출량 730 초과 830 이하, 4등급 탄소 배출량 830 초과. 2022년도부터는 탄소 배출량 830 이하의 탄소 검증 모듈을 사용한 태양광 발전소만 한국형 FIT 참여 가능하다는 말은 4등급을 제외한 1등급, 2등급, 3등급 모듈까지 참여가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다만 2021년 12월 31일 이전에 전기시설부담금 고지서를 발급받은 태양광 발전설비는 탄소 배출량 830 초과 및 미검증 모듈을 사용하더라도 2022년도 상반기 한국형 FIT에 한하여 참여 가능하니 꼭 참고 바랍니다.
두 번째, 2022년도 한국형 FIT부터는 태양광 발전소와 발전사업자 거주지로부터 직선거리 30km 이내에 위치하여야 참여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맞는 말인가요?
태양광 설비 용량 30 미만 발전사업자는 30km 거리 제한에 대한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태양광 설비 용량 100kW 미만 발전사업자는 30km 거리 제한을 받으며 발전사업자 거주지의 읍면동 또는 거주지로부터 직선거리 30km 이내에 위치하여야만 한국형 FIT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설비 확인 신청일 기준으로 다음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경우 30km를 초과하여 위치하여도 한국형 FIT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1. 태양광 발전사업자가 농축산 어업을 하는 지역에 거주하는 경우. 2. 농축산 어업을 하는 지역에서 3년 이상 거주한 경우. 3. 농축산 어업인 자격을 취득한 지 1년 이상인 경우입니다. 추가 사항으로 2021년 12월 31일 이전에 전기시설 부담금 고지서를 발급받은 태양광 발전설비 또한 30km를 초과하여 위치하여도 한국형 FIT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한국형 FIT 계약 기간이 20년인데요. 20년 동안 태양광 발전 설비와 거주지가 30km 이내에 계속 있어야지만 한국형 FIT 계약 조건이 유지가 되는 건가요?
농축산 어업인 자격으로 한국형 FIT 참여 시 공급 의무자와 한국형 FIT 계약 체결일로부터 5년 이상 경과한 경우에는 거주지를 이전하더라도 한국형 FIT의 계약 조건을 유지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네 번째, 2022년도 상반기 한국형 FIT 계약 단가는 얼마이고 계약 기간, 계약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우선 계약 기간은 20년입니다. 2022년도 한국형 FIT 계약 단가 SMP 플러스 1REC부터는 탄소검증 모듈에 따라 3단계 가격으로 나누어집니다. 1등급 모듈 탄소 배출량 670 이하 낙찰 평균 가격 15만 6,616원, 2등급 3등급 모듈 탄소 배출량 670 초과 830 이하 낙찰 평균 가격 15만 1,285원, 2021년 12월 31일 이전에 전기시설 부담금 고지서를 발급받은 태양광 발전 설비, 4등급 모듈 탄소 배출량 830 초과 및 미검증 모듈 낙찰 평균 가격 14만 3,517원. 계약 방식은 SMP 더하기 1REC 가격 곱하기 가중치입니다. 계약 체결을 위한 공고 SMP는 2021년 하반기 고정가격 계약 경쟁 입찰에서 공고된 육지지역 SMP 기준가격인 81,910원 적용이 됩니다. 한국형 FIT 단가 계산식은 공고 SMP 더하기 공고 SMP 더하기 1REC 빼기 공고 SMP 곱하기 가중치입니다. 이 계산식에 대입해 계산을 해보면 100kW 미만 부지 태양광 발전소 가중치 1.2 적용 시 1등급 모듈 탄소 배출량 670 이하 81,910원 더하기 156,616원 빼기 81,910원 곱하기 1.2는 171,557원. 2등급 3등급 모듈 탄소 배출량 670 초과 830 이하 81,910원 더하기 151,285원 빼기 81,910원 곱하기 1.2는 165,160원. 4등급 모듈 탄소 배출량 830 초과 및 미검증 모듈 81,910원 더하기 143,517원 빼기 81,910원 곱하기 1.2는 155,838원. 건축물 옥상 지붕 태양광 발전소 가중치 1.5를 적용 시 1등급 모듈 탄소 배출량 670 이하 81,910원 더하기 156,616원 빼기 81,910원 곱하기 1.5는 193,969원. 2등급 3등급 모듈 탄소 배출량 670 초과 830 이하 81,910원 더하기 151,285원 빼기 81,910원 곱하기 1.5는 185,972원. 4등급 모듈 탄소 배출량 830 초과 및 미검증 모듈 81,910원 더하기 143,517원 빼기 81,910원 곱하기 1.5는 174,320원입니다.
다섯 번째, 2022년도 한국형 FIT 사업자당 참여 발전소 개수가 몇 개로 정해졌나요?
2021년도와 동일하게 일반 사업자 및 농축산 어업인은 누적 3개까지 가능하며 조합은 누적 5개까지 한국형 FIT 참여 가능합니다. 다만 한국형 FIT 매입 참여 한도를 회피할 목적으로 타인의 명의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동일 사업자로 간주하며 가족관계 또는 동일인 임원으로 구성된 법인 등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동일 사업자로 간주합니다. 협동조합의 동일 사업자 관련하여서는 등기 임원을 기준으로 동일 사업자를 판단하여 1인이라도 중복 시에는 동일 사업자로 간주합니다. 추가 사항으로 2021년 4월 12일 한국형 FIT 공고일 이전에 발전사업허가, 농축산 어업인, 조합 관련 자격요건 참여 대상 자격 확인, 전기시설 부담금 고지서 발행 또는 전기설비 공사계획 신고 접수 확인증 발급을 모두 완료한 설비는 2020년 한국형 FIT 공고에 따른 참여 자격 및 동일 사업자 기준 적용하여 신규로 한국형 FIT 신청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동일 사업자가 인근 지역 250m 이내의 지역 또는 건축물 대장상 동일 건축물의 복수의 발전소를 한국형 FIT로 신청하는 경우 참여 범위 용량 내의 발전소만 참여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2022년도 한국형 FIT 참여 자격이 어떻게 되나요?
1. 설비 용량 30 미만의 태양광 발전 사업자. 2. 설비 용량 100 미만의 태양광 발전 사업자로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 기본법에 따른 농업인, 수산업 어촌 발전 기본법에 따른 어업인, 축산법에 따른 축산업 허가를 받은 자 또는 가축사육업으로 등록한 자. 3. 상기 두 번의 구성원을 조합으로 하여 설비 용량 100 미만의 태양광 발전 사업을 추진하는 조합, 민법에 따른 조합. 4. 협동조합 기본법에 따른 조합 중 설비 용량 100 미만의 태양광 발전 사업을 추진하는 조합으로서 정관상의 에너지 사업이 명시된 조합. 5. 2022년도부터 새롭게 적용되는 사항, 주민지분율이 50%를 초과하는 설비 용량 500kW 이상 1000kW 미만의 태양광 발전 사업자로서 2022년도 햇빛두레 발전소 참여마을 선정 공고에 따라 지정된 자. 여기서 주민지분율이란 태양광 발전소가 설치된 마을 주민이 투자한 금액이 자기자본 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뜻합니다.
일곱 번째, 2022년도 상반기 한국형 FIT 신청기간 및 참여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2022년 1월 18일 화요일부터 2022년 6월 30일 목요일까지 24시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해당 신청기간 내에 한국형 FIT 신청 완료 시에만 2022년 상반기 계약단가 적용 대상으로 인정됩니다. 사업자 등록증, 발전사업허가증, 사용점검사증, 농축산어업인 자격서류, 상업운전 개시 확인서까지 완비하여 RPS 설비 확인을 신청해야만 유효하며 해당 서류가 미비한 상태로 우선 신청할 경우 부적합 및 반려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설비 확인서를 발급받고 한국형 FIT만 별도로 신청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한국형 FIT는 RPS 설비 확인 신청 시에 진행됩니다.
RPS 종합지원 시스템 홈페이지에서 최초 설비 확인 신청 시 사업 구분에서 소형 태양광 고정가격 계약 한국형 FIT 선택 필수입니다. 최초 설비 확인 신청 시 사업 구분에서 한국형 FIT 미선택 시 향후 참여 불가 및 번복 불가입니다. 홈페이지를 통한 신청만 가능하며 우편 방문 등 기타 방법으로는 접수 불가입니다. RPS 종합지원 시스템 두 가지 접속 방법은 신재생에너지센터 www.knrec.or.kr로 접속 후 화면 하단에 자주 찾는 서비스에서 RPS 설비 확인 및 공급인증서 발급 메뉴 클릭하시면 됩니다. 또는 인터넷 주소창에 주소 rps.energy.or.kr을 직접 입력하면 됩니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린 2022년 상반기 한국형 FIT 제도 Q&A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FIT 공고는 한국에너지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태양광 파랑박사였습니다.